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어, 오늘 이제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아, 저희 집에서는 지금 왕자두 도담을 한창 수확을 하고, 지금 보시는 밭은 이제 추희 밭인데요. 아, 추희한테만 지금 이제 약을 살포할 약은 아, 신기로 해서 살충제입니다. 살충제랑 그리고 당연히 살충제가 가면 살균제가 따라가겠죠. 어, 에이프릴에서 살균제, 이렇게 이제 두 종류만 어, 약을 살포하고요. 지금 추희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면 자두가 약간 이제 노란 빛을 좀 띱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아직 파란데 어, 약간 이제 노란색을 띠려고 하는데, 저희 집에서는 이제 매년 뭐 기후 조건 따라 다르지만 칠월, 아, 팔월 한 중순 이후에 돼야, 팔월 한 이십 일경 돼야 이제 수확을 하는 자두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뭐 병충해 없이 깨끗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루어지고 있고, 어, 지금 저희 집에서도, 저희 집에서도 이제 최고 수익성을 내는 자두 품종이고요. 어, 지금 왜냐하면 이제 다른 품종도 뭐 좋지만 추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단위 면적당 수확량이 많기 때문에 지금 저희 집에서도 어, 지금 추희 관, 추희와 같은 품종을 더 많이 좀 심고 있습니다. 어, 심고 있고, 지금 현재 저희 이제 보시는 것처럼 자두를 아직까지 이제 추희 같은 경우에는 비료를 주셔도 돼요. 어, 저희는 이제 어제도 이제 비가 온다 할 때, 아, 고랑에 이제 비료를 뿌려줍니다. 비료를 뿌려주고, 아, 보시는 것처럼 이제 비료를, 아, 뿌리면 이렇게 이제 아, 부직포 위에로 뿌려지는데, 비가 오면 다 또 녹, 녹아서 이제 땅으로 스며들기 때문에, 아, 비료도 뿌려주고 합니다. 뿌려주고, 지금은 이제 크게 손댈 건 없고, 뭐 도장지 할 사람만 이제 도장지 조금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이제 방제만 잘 해주시면, 어, 수확만 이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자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신 것처럼, 아, 도장지에 있는 자두가 월등히 굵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 자두나, 어, 옆에 이제 도장지가 아닌 그냥 일반 잎이 없고 아무것도 없는 자두, 붙어 있는 자두와 비교해 보면 확실히 도장지 옆에 이렇게 붙어 있는 자두, 자두들이 굵고 좋습니다. 그래서 자두는 이제 이 년 된 가지에서 새로 꽃이 피고 자두가 맺히니까 자두는 이제 새로운 가지에서, 어, 다시 받아서 자두를 만드는 것이, 아, 좋고요. 지금 자두밭에 이렇게 보시면 혹 가다가 병충해 있는 거 다 제거해 주시고요. 저희도 이제 약을 잘 살포한다고 해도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담배 나방에 이렇게 벌레가 안에 쪼개 보면 다 있을 겁니다. 아, 이렇게 벌레 있는 거 지금 따주셔야 돼요. 이런 거 다 제거해 주시고요.
지금 다녀보고 계시다가 이제 두 개 붙어 있는 거랑 이제 병 걸렸는 거, 그리고 뭐 도장지 정도, 도장지 이렇게 보면 안에 있지 않습니까? 저희도 좀 제거해 줘야 되는데 지금 자두 수확이 바빠 갖고 많이 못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라든지 지금 이렇게 어, 이것은 병이 아니라 나무 사이에 쓸려서 이렇게 상처가 났는 것도 제거해 주시면 그만큼 다른 자두, 자두들이 굵기 때문에 어, 제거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뭐 추희 같은 경우에는 자두가 예년에 비해서 어, 깨끗하고 합니다. 아, 근데 보시는 것처럼 요즘은 아, 벌레 먹는 게 담배나방이라든지 이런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지금 아, 우리나라도 이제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그런지 저희도 보면 약을 잘 살포한다고 해도 아, 방제가 힘든데, 아, 자두밭에 자주 가보시고 이렇게 그 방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저희 집에는 이제 자두 지금은 이제 추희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맛이 들지 않아서 새들이 안 오는데 새나 노린자 때문에 아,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뭐 크로솔 비누에 매달아 놓습니다. 매달아 놓고, 아, 일부 분들 뭐 효과가 있다 없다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아, 밭에 아, 매년 이렇게 그 설치를 해 둡니다. 설치를 해 두고, 아, 이렇게 보면 새로운 가지에 핵, 새로운 가지에는 이렇게 많이 좀 달아도 어, 나무 세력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어, 자두가 굵고 좋습니다. 묵은 가지보다는 새로 새 가지에 다는 것이 좋겠죠, 농사 지을 때. 아, 그리고 이제 자두 품종 중에 최고 늦게 나오는 만큼 또 약도 많이 쳐야 되고 관리도 많이 필요하지만 그래도 이제 수익성에서는 아직 따라올 자두가 없는 것 같습니다. 추희 자두에, 추희 자두한테, 아, 추희 자두가 최고 나은 것 같고, 지금 보고 계시면 이제 보고 계시는 것처럼 저희 집에도 이제 중간중간에 혹 키우다가 한두 나무씩 죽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어, 이렇게 이제 새로 심은 나무도 있는데, 아, 요런 나무들 이제 키웠을 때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아, 특히 어린 나무에 너무 많이 다시면, 어, 나무가 이제 세력이 쇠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적정량을 다뤄주시는 게 좋고, 어, 계속 추희 같은 경우에는 물이라든지 숲, 그 영양 공급을 계속 해 주셔야 됩니다. 아, 보시다시피 자두도 많이 달리고 과즙도 단단하고 늦게까지 수확되기 때문에 그만큼 영양 공급도 잘 해주셔야지만, 어, 좋은 자두 추희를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뭐 지난번에 영상에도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고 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것 같아서, 아, 오늘은 이제 아, 여기까지 할 거예요. 지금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추희 같은 자두 지금 담배 나방이나 요런 거 병 많이 하기 때문에 꼭, 어, 농약 살충제 잘 살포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